자, 지금 색은 만약에 여기 예를 들어서 어, <clears throat> 여기는 서로 다른 네 가지 색인데 만약에 다섯 가지 색이었다면, 그죠? 그렇다면 바닥에 칠하는 거 일단은 다섯 가지. 그리고, 그지? 그리고, 그, 그리고, 응. 옆에는 원순열이지, 옆면은. 옆면은 원순열이니까 바닥 다섯 개 곱하기 옆에 삼 팩 이렇게 되는 거죠. 응? 그래서 삼십 가지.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, 지금 문제는 얘가 색이 네 가지밖에 없어. 그러면 면은 다섯 개잖아. 바닥까지. 그러면 어딘가는 두 번 칠할 수밖에 없지 않냐? 그렇지, 그치. 그래서 그런 거 한번 해보라는 거지. 칠할 수 있는 방법. 이거 되게 어렵다. 그러면 이, 이 다섯 개의 면 중에 어딘가 두 군데는, 어딘가 두 군데는, 어, 같은 색이 칠해져 있는데 일 번처럼 바닥하고 옆에하고 이렇게 칠해져 있다고 생각을 해봐. 이런 경우. 또 옆에 있는 두 면, 붙어 있는 면이 같이 같은 색이 칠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, 마주보는 면이 같은 색을 칠했다 이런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외에는 없어. 색, 색이 네 가지 색깔밖에 없으니까 한쪽에는 같은 걸 칠해야 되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이 경우는 색이 이제 세 가지 남았잖아. 세 가지 색. 그러면 여기 칠하는 거 세 가지, 옆에 칠하는 거 두 가지, 또 이, 이, 이쪽 칠하는 거 뭐 한 가지, 그치? 어차피 하나 남았으니까 이건 이제 면이 세 개 남았으니까 면 세 개 남았으니, 그죠? 세 가지, 두 가지, 한 가지, 그래서 여섯 가지가 있다고 칠하는 방법이. 야, 이, 이쪽 왼쪽에 이거, 이거 옆에 왼쪽에다가 무슨 색깔을 칠했느냐, 오른쪽에 색깔을 칠했느냐 다 다를 거 아니야. 그래서 세 가지, 두 가지, 한 가지지. 만약에 지금 여기에 그, 어, 두 번째 이 상황에서도 한번 해봐봐. 옆에 두 군데가 이제 색이 하나 칠해져 있어. 그러면 이 세 개 왼쪽에 칠하는 색과 오른쪽에 칠하는 색깔 다르잖아. 색깔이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구분이 되잖아. 그러니까 세 가지, 두 가지, 그럼 바닥에 남은 거 한 가지 이렇게 되니까 역시 삼, 이, 일이 된다고. 여섯 가지. 응?
그런데 여기는 마주보고 색을 칠해놨어. 그럼 바닥에 칠하는 건 뭐야? 이제 색깔이 세 가지 남았잖아. 세 가지, 두 가지, 한 가지지. 그런데, 그런데 마주보는 색이 같으니까 봐라. 일 번, 이 번, 삼 번 색이 있다 그래봐. 여기 일 번하고 이쪽을 삼 번을 썼다 그래봐. 예를 들자면 이거랑 아니면 이쪽에 삼 번을 쓰고 이쪽에 일 번을 썼다 그래봐. 구분이 되냐 안 되냐. 이게 구분이 안 돼요. 구분이 안 돼. 응? 그치? 그렇잖아. 어차피 양쪽으로는 같은 색깔이니까 이쪽 저쪽으로 일 번, 삼 번이냐 삼 번, 일 번이냐는 돌리면 똑같은 건데? 그래서 이로 나눠야 돼. 이건 같은 경우라서. 그래서 세 가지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육, 육, 삼 더하면 십오야. 그런데 <clears throat> 이거 같은, <coughs> 같은 색을, 같은 색을 칠하는 것. 이거 몇 가지야? 네 가지지. 저 네 가지 중에서 여기 이렇게 칠하는 거, 이거 같은 색을 두 번 칠하는 거, 같은 색을, 응? 두 번 칠하는 거 누구로 정할 거냐고. 색이 네 가지 있으니까 그 네 가지가 있잖아. 그래서 사를 곱해서 육십 가지다. 이렇게 봐야 된다 이거지.